황의조가 불법 촬영 혐의를 받았습니다. 중대한 사안인 만큼 십일월 어매치 이후 국가대표 발탁 여부에 시선이 쏠렸습니다. 대한축구협회 케이에프에이의 입장은 잠정적인 퇴출이었습니다. 대한축구협회는 이십팔 일 오후 삼 시 삼십 분부터 축구회관에서 윤리위원회, 공정위원회, 국가대표 전력강화위원회 위원장단을 비롯한 협회 주요 임원이 참석해 최근 불법 촬영 혐의를 받고 있는 황의조 문제를 논의했습니다. 한 시간이 넘는 논의 끝에 내린 결론은 철퇴였습니다. 회의가 끝난 이후 협회는 사실관계에 대한 명확한 결론이 나올 때까지 황의조 선수를 국가대표팀에 선발하지 않기로 했다라며 국가대표 자격을 잠정 박탈하기로 매듭 지었습니다. 황의조 문제를 둘러싸고 이윤남 윤리위원장, 김원근 공정위원회 부위원장, 마이클 뮬러 전력강화위원장, 박태하 전력강화위원, 최영일 부회장, 정해성 대외위원장이 회의에 참석했습니다. 회의를 주재한 이윤남 윤리위원장은 아직 범죄 사실 여부에 대한 다툼이 지속되고 있고 수사 중인 사안에 대해 협회가 예단하고 결론 내릴 수는 없다라면서도 국가대표는 큰 도덕성과 책임감을 가져야 한다. 국가를 대표하는 선수로서 자기관리를 해야 하며 국가대표팀 명예를 훼손할 수 있는 행위를 하지 않아야 할 위치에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황의조가 수사 중인 사건의 피의자로 조사를 받고 있다는 점, 이로 인해 정상적인 국가대표팀 활동이 어렵다는 점, 국가대표팀을 바라보는 축구팬 기대 수준이 높아졌다는 점 등을 고려했습니다. 황의조 선수를 국가대표로 선발하는 것은 부적절하다고 판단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황의조는 유포 피해자 신분으로 경찰 조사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경찰이 관련 영상과 유포자를 수사, 추적하는 과정에서 황의조를 피의자 신분으로 전환했습니다. 성폭력처벌법상 불법 촬영 혐의로 소환해 황의조를 조사했습니다. 시월 튀니지, 베트남과 평가전 이후 이어졌던 십일월 국제축구연맹 에프아이에프에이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지역 이 차 예선 멤버로 차출됐던 황의조는 십칠 일 직접 경찰에 출석해 피의자 신분으로 조사를 받았습니다. 중국 원정 경기가 끝난 뒤엔 황의조의 입장을 들을 수 없었습니다. 대신 황의조 법률 대리인을 맡은 법무법인 대환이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그리스에서 분실된 황의조 개인 휴대전화에 담겼던 영상이다. 과거 황의조와 교제했던 여성의 모습이 담겼으나 분명한 건 연인 사이에 합의된 영상이다. 황의조는 현재 영상을 소지하지도 유출한 사실도 없다이라고 알렸습니다. 이어 해당 영상뿐만 아니라 지인들과 나눴던 사적인 대화까지 유출돼 황의조를 협박하고 있습니다. 매우 악의적인 황의조 죽이기입니다. 이번 사건은 애초에 황의조가 영상 유출 피해자로 시작된 일입니다. 지금도 이 사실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황의조는 이번 사건으로 피해를 입은 과거 연인에 대해서 깊은 유감과 책임을 느끼고 있다. 향후 수사기관의 수사에 성실히 협조할 것을 다짐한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유출 영상 피해자에서 불법 촬영 피의자로 전환되자 국가대표팀 자격에 의문점을 제기했습니다. 무죄 추정의 원칙이지만 사회적인 큰 논란이 있는 상황 속 국가를 대표할 수 있냐는 지적이었습니다. 축구 국가대표팀 운영 규정 제육 조에도 국가를 대표하는 신분으로서 스스로의 품위를 떨어뜨리는 행위를 삼가며 사회적 책임감과 도덕성을 유지해야 한다고 명시됐습니다. 십일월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이 차 예선 중국전에 출전하면서 논란은 더 커졌습니다. 관련 내용은 중화권 일부 언론까지 퍼졌습니다. 중화권 매체 홍콩일은 중국전을 앞두고 황의조가 북중미 월드컵 이 차 예선을 위해 중국에 왔는데 또 스캔들에 휘말렸다. 올해 유월 황의조의 사생활 영상이 유출됐다. 한 에스엔에스 계정을 통해 황의조가 많은 여성을 감정적으로 조종했고 동시에 여러 여성과 관계를 가졌다고 비난했다고 보도됐습니다. 황의조는 중국전에 교체로 출전해 그라운드를 밟았습니다. 국회 문화체육관광위원회 여당 간사 이용호 의원은 페이스북에서 협회는 황의조의 대표팀 출전 금지 등 엄중한 징계 조치를 해야 한다. 황의조는 사회적 공인이고 도덕적 물의를 넘어 동의받지 않은 불법 촬영 영상이 유포되도록 만들었다면 명백한 형사처벌 대상이다. 불쾌한 뉴스로 국민들이 더는 불쾌한 감정을 느끼지 않도록 즉각 엄중한 조치를 취해야 한다며 대표팀 자격 박탈을 주장했습니다. 이후 황의조를 대표팀에 선발했고 중국전에 교체로 뛰게 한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에게 질문이 이어졌습니다. 클린스만 감독은 중국 원정이 끝나고 돌아온 인천공항 인터뷰에서 아직 정확한 사실이 밝혀지지 않았다. 관련 혐의는 진행 중인 사안이다. 당장 문제가 있고 죄가 있다고 볼 순 없다라며 무죄 추정 원칙을 말했습니다. 황의조의 유무죄 판결이 나오지 않았기에 한 선수로서 출전을 결정했을 뿐이었습니다. 클린스만 감독은 선수들이 그라운드 위에서 좋은 모습을 보일 수 있도록 돕는 게 내가 할 수 있는 일이다. 나도 사십 년 동안 축구를 하면서 추측이 많았던 상황을 마주한 적이 있다. 정확한 사실이 나오지 전까지, 확실한 모든 게 밝혀지기 전까지 황의조가 운동장에서 좋은 모습을 보이고 골을 넣길 바란다라고 답했습니다. 혐의에 불과했지만 큰 사안이라 한국을 넘어 영국까지 이야기가 퍼졌습니다. 황의조는 대표팀 일정이 끝나고 리그 일정을 준비했습니다. 소속팀 노리치시티는 영국 노리치 캐로 로드에서 열린 퀸즈파크 레인저스와 이천이십삼 이십사 시즌 잉글랜드 챔피언십 십칠 라운드 홈 경기를 치렀습니다. 그리고 황의조가 소속팀 노리치시티 경기에 선발 출전해 선제 결승골을 터뜨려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노리치시티는 이십육 일 새벽 잉글랜드 노리치의 캐로우 로드에서 열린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시즌 잉글랜드 챔피언십 십칠 라운드 퀸스파크 레인저스 큐피알와 홈 경기에서 일 대 영 승리를 거뒀습니다.
노리치시티는 승점 이십삼 위 대 십삼 위로 올라섰고 승점 십의 퀸스파크레인저스는 스물네 개 팀 가운데 이십삼 위로 강등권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황의조는 이날 선발 출격해 후반 십구 분 교체될 때까지 약 육십사 분을 뛰었습니다. 노리치시티의 선제골을 황의조가 뽑아냈다. 전반 이십일 분 가브리엘 사라가 후방에서 길게 넘겨준 볼을 황의조가 쇄도하며 절묘한 트래핑으로 받아 단독 찬스를 만들었다. 골키퍼가 달려나왔지만 황의조는 오른발 슛으로 큐피알 골문 구석으로 정확하게 차 넣었다. 황의조의 이번 시즌 이 호 골이었다. 프리미어리그 노팅엄 포레스트에서 노리치 시티로 임대된 황의조는 지난 시월 이십팔 일 선덜랜드전에서 첫 골을 신고했고 이날 두 번째 골 맛을 봤다. 이후 노리치 시티는 추가골을 넣지 못했지만 큐피알의 반격을 실점 없이 막아내 승리를 챙길 수 있었다. 소속팀 노리치 시티의 다비트 바그너 감독도 이날 경기를 앞두고 황의조의 범죄 여부가 확정되지 않았기 때문에 경기장에서의 모습만 보고 판단하겠다며 황의조를 기용하겠다는 뜻을 나타냈습니다. 그리고 황의조를 선발 출전시켰고 황의조는 결승골로 팀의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재미있는 소식이 있으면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